안녕하십니까. 강산애부동산 유태선 부장입니다. 요즘 코로나가 다시 확산되면서 경기가 많이 위축되고 있어서 걱정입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가족들 모두 건강하게 지금의 위기를 헤쳐나가시길 기원해 봅니다. 최근 화성의 여러 지역에서 전원주택지의 개발이 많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왜 그럴까요? 그냥 단순히 전원주택에 대한 로망 때문일까요? 아니면 화성이 살기가 좋은 곳이라서? 전원주택을 개발하는 것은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산 좋고 물 좋고 그런 곳을 개발하진 않죠. 주변의 수요를 분석하고 호재들을 분석하여서 앞으로 미래 가치가 있는 그런 토지들을 개발하는 것이죠. 저희 같은 분양대행사들은 그 중에서도 정말 가치가 있는 곳들을 엄선하여 고객분들에게 소개를 하는 것이고요. 그 과정은 정말 많은 연구와 노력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중개에 임하는 자세도 매우 중요하죠. 내가 갖고 싶지 않은 물건은 중개하지 않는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임해야 고객분들도 만족시켜드리고 저희도 그에 따른 수익을 얻을 수 있으니까요. 당연한 얘기를 길게 늘어놨죠. 아무튼 각설하고 화성의 전원주택을 많이 개발하는 이유 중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것은 송산그린시티의 개발이죠. 이미 송산그린시티 동측지구의 성공으로 서측지구에 대한 기대감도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서측지구는 현재 인구 2만 명의 동측지구의 6배가 넘는 규모로 5만 세대 그리고 13만 명의 인구가 송산그린시티 서측지구로 들어오게 됩니다. 2030년까지 서측지구의 모든 공사가 마무리될 예정이니까 몇 년 전에 슈퍼컴퓨터가 예측한 화성시 인구 100만은 쉽게 실현될 것 같습니다. 현재 동탄 신도시가 큰 몫을 차지하면서 화성시의 인구가 83만 명에 도달을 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인구가 유입되면서 여러 가지 형태의 주거라든지 상가, 엄청나게 많은 것이 필요하겠죠. 주거의 형태도 아파트에만 국한되지 않고 각자의 라이프 스타일이나 경제적 여건에 따라서 다양한 형태의 주거들을 찾게 될 것입니다. 이곳 화성시는 세컨 하우스의 개념보다는 실주거 목적이나 아니면 투자 목적으로 토지를 매입하시는 분들이 좀 더 많더라고요.
요즘처럼 아파트값이 치솟고 있는 때에 4억에서 5억 정도면 정원 또는 텃밭을 갖춘 멋진 단독주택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이 엄청나게 매력적으로 느껴지죠. 아직은 송산그린시티 서측지구의 개발이 시작 단계라서 도로나 주변 여건이 갖춰지지 않아 아이들을 키우시는 분들은 전원주택 생활을 하기가 쉽지 않죠. 그런 분들은 현재 남양신도시 주변의 전원주택지들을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재의 불편한 여건들을 좀 견디실 경제적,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송산그린시티 서측지구의 주변의 개발지를 선택하시더라고요. 미래 가치를 보시는 거죠. 저희 강산애부동산에서 작년에 개발하여 완판된 알바트로스 골프빌리지는 지금도 꾸준히 문의들을 많이 해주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제는 아쉽게도 남아있는 필지가 없어서 저희가 개발한 다른 곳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올해 새롭게 분양을 시작한 송산 더힐도 1차 부지는 이미 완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곳들 외에도 마도면 송정리, 두곡리, 그리고 저희 알바트로스 골프빌리지와 더힐이 있는 송산면 독지리에도 새로운 주택지들을 엄선하여 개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답답하실 텐데요. 답답한 마음을 좀 달래볼 겸 시간 내셔서 탁 트인 전원 속 현장들도 좀 둘러보시고 앞으로 엄청나게 개발될 송산그린시티에 관한 이야기들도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송산그린시티의 다양한 정보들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강산애부동산 유태선 부장이었습니다.